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진극 가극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네, 지, 우리가 초보 오 분 타임. 네, 이제, 이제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한 오 분만 투자하셔서, 자, 이제 좀 하나씩 배워가시면, 이제 오늘은 가극과 진극. 그러니까 이제 먼저 번에 생을 했었고요. 오늘은 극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극의 라인은 아시죠? 목극토, 금극목, 수극화, 화극금, 또 뭐 있죠?
화극금.
토극수. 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극 라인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겨요.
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 먼저랑 반대 개념이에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였을 때는 원래 우리는 진생으로 봤었죠.
네.
그런데 요번에는 서로가 똑같은 애들끼리 싸우면 문제가 커지겠죠.
네.
남자 남자가 싸우고 여자 여자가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가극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홀수 짝수가 서로 싸우기 시작하면 그건 가짜로 싸우는 거야. 왜? 남자가 그냥 져야 돼요.
남자가,
의문의 일패 같은 거잖아요.
네.
자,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가 가장 격렬하게 싸우는 거예요. 근데요, 극은 사실 음, 극보다 더 심하게 싸우는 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그래서 가극은 냉전 상태라고 표시했잖아요.
네.
그런데 얘가 극보다 더 심하게 정말 전쟁이 나는 경우가 있죠.
충.
그래서 그게 수화와 금목.
금목.
그래서 지금부터 수화랑 금목은 따로 취급할 거예요.
네.
사실. 그래서 그게 극라인은 몇 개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격렬한 전투다 하는 게 바로 화극금이죠.
네. 네.
그래서 이 기문에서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뭐 그냥 칠구상전이다. 자, 칠구상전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네.
위아래로,
화, 금.
네, 화금 위에 얹었다.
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건데, 사실 칠구도 그냥 진극이지 충은 아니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격렬한 싸움이다 라는 얘기만 했을 뿐이지. 자, 그래서 여기에 예시를 보면 목극토 화극금을 해놨죠.
네.
예, 그래서 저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
하나는 짝수.
자, 홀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얘네들과는 달리, 자, 이제 우리가 진극을 한번 볼게요.
네. 네.
진극의 경우는 이제 플러스 플러스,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냥 싸움판이 벌어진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진짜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격렬히 싸우셔야 될 거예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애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얘네들을 하나는 금에 놓고 하나는 목에 놓고 이렇게 되면, 아, 아, 다시요.
네. 하나.
자, 어, 플러스 플러스 홀수 홀수끼리 싸우게 되는 거죠.
네.
이 홀수 홀수끼리의 싸움은 이거는 사실 극도 아니야. 충이라고 부를 거란 말이에요.
네.
충이라고 불렀는데 얘네들이 결국은 같은 양수 양수가 싸우는 거죠.
네.
그러면 만약에 음수 음수가 싸우면 어떨까요? 사팔. 그쵸?
네.
그러니까 음수 음수가 싸우면 사팔 충이 돼버리는 거죠.
네. 쟤네들은 양이고 음이니까 조금 차이는 있지 않을까요?
그럼요.
네.
이쪽이 지금 일단 가장 폭력적이고요.
네.
네, 그러니까 사구금이 등장할 때는 우리가 폭력성을 대단히 많이 보게 되죠.
네.
근데 그 폭력성이라는 자체가 또 음양이 다르니까 이런 사람들은 조금 어떻게 들어올 것 같아요? 비겁하게 들어와요. 음수가 들어올 때는. 그래서 이제 조용히 공격이 시작되거나, 어, 그러면 사실 좀 이런 건 있죠. 한 대 맞고 끝낼래? 아니면 내가 너 열 번 꼬집을까? 이, 이, 아, 이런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금목이라고 해서 그렇게 조금, 네, 똑같진 않죠.
똑같지는 않다. 네.
음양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 중에서는 수화를 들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상충편에서 다시 한번 다뤄드릴 거고요.
네.
네, 요 수화가 싸우는 거랑 또 금목은 다르죠. 응? 뭐라는? 네, 그래서 수화가 싸우는 거하고 금목이 싸우는 게 다른 건, 수화는 아까 여기 폭력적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이거는 네, 정신이죠.
정신.
그러니까 요새 정신 나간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많죠. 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 나간 병들의 원인을 찾을 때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예요.
네.
자, 게임에 중독됐다. 예전에는 도박 중독이 제일 많았어요.
네.
그래서 새마을 운동도 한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지금은 이 도박 중독이 안 보이는 곳이지만 있어요. 토토, 복권 이런 거.
네.
그런 것처럼 여기는요, 약간 정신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요런 쪽에서 상극에서 상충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아극제, 재극인, 인극손, 손극아, 손극관, 관극아를 다 설명을 해놨는데 요거는 한 파트씩 하기에도 굉장히 양이 많아서 일단 요렇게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자, 극이 부딪힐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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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손극관으로 부딪힌다고 만들려면 소녀에다가 칠을 놓으시고요.
네. 네.
여기 관에다가 구를 놓으면 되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손극관의 형태인 진극이 되었다.
되죠. 네.
네, 그렇게 하고 풀이하시면 돼요. 자, 관극안은 얘가 일지 쪽으로 올라오면 되죠. 그래서 일지에다가 아까 삼을 놓으면 어 이건 진극을 넘어섰는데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 내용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고, 예, 오늘은 진극과 가극에 대해서만 알아볼게요.
네. 네. 네, 오늘 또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